안녕. 안녕하세요, 행차입니다. 오늘은 pt28 교동도를 가보려고 합니다. pt28 교동도의 스타트 지점은 여의도 인증센터. 여기서 사진을 찍고 출발한다고 인증을 해야 돼요. 얀 분스트라 이분께 면책 포기각서랑 이 사진을 보내고 나 출발한다 스타트 시작하면 됩니다. 아, 또 이런 길이 있는 줄 몰랐네. 발가락 시려운 것만 빼면 딱 좋구만. 아, 너가 여기 옹기종기 모여서 많어. 아, 장관이다, 장관. 첫 번째 CP 도착. 아, 춥다. 아, 여기서 이제 CP 사진 보내고 다시 두 번째 CP로. 이런 게 좋아. 멋있구만. 아, 배터리 너무 빨리 땄는데? 추워서 그러나? 강화도 도착. 강화대교 건너서 강화인산센터 도착. 아, 다 왔다. 이제 한 바퀴만 돌고 나가면 끝. 방금 강화 평화전망대를 지났는데 깜빡하고 촬영을 못했어. 아, 더워. 덥다가 춥다가. 이제 CP2 찍고 CP3 무슨 읍성으로 가는데 여기서 9km? 아, 교동대교 건너기 전에 배가 고파서 그냥 보급 좀 하고. 물이 얼었어. <laughs> 물이 얼었어.
성함 어떻게 되십니까?
손성준이요. 교동도에 들어왔는데 옛날에 이런 강 언 곳 있으면 부모님이랑 와서 썰매 타고 있었는데 이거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면서 길을 잘못 들었어요. <laughs> 옛날 생각 나네. 야, 여기서 다시 또 사진 찍고 가야지. CP4. 아, 아까 거기서 여기까지 5km인데 다리에 힘도 없고 바람도 많이 불고, 아, 너무 힘들구만. 교동도 겁나 크네. CP5. 이제 강화도까지 쭉 가야 되는구만. 아오, 동막 해수욕장. 거기도 오르막 내리막 쩌는데. 야, 썰매장. 네. 아, 아까 옛날 생각난다, 썰매장. 아, 보기 좋다. 아우, 잘 있어라, 교동도. 이 늪 같은 곳아. 아, 나는 간다. 아, 징글징글하구만. 불난다. 불난다, 불. 아, 씨. 아, 바람은 좀 등바람이면 안 되나? 아, 힘들어. 바람이 야속하다, 야속해. 왜 갈 때마다, 아, 분명 바람 보고 선택했는데 왜 역풍인데? 이 역풍에 낙타등은 좀 심하네. 나 좀 살려줘. 키로수가 늘질 않나, 늘질 않네. 아, 강화도 극혐! 마지막 CP 도착. 진짜 강화도 극혐이다. 아, 너무 힘들다. 어서 여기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제발 이 지옥 같은 낙타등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바람이라도 직바람으로 좀 만들어주세요. 드디어 이 늪 같았던 강화도와 교동도를 벗어나는구나. 쉣이다, 쉣. 아, 여 어디고? 죽이네. 아하. 확실히 평지가 많은 곳은 쉴 곳이 없어요. uphill이 많으면 uphill 올라갔다가 다운힐에서 쉬면 되는데 평지는 계속해서 페달을 굴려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이게 같이 와서 뭐 앞에서 서로서로 끌어주고 하면 그러면 좀 나을 것 같은데 soloing으로 평지가 많은 곳은 너무 힘들어. 아, 다 왔다. 아, 다 왔다. 아, 씨. 안녕.